한명 잡고 이기면 그 오른쪽으로 이걸로한 다음에 승자팀을 갈려갖고 거기서 1, 2, 3위를 정하고 하위팀에서 5, 6, 7, 8을 정하자 이걸로 승자대전지 일단, 데드엔지 일단 데드엔지 1, 2팀을 나눠 아. 1, 2팀을 나누는데 적게 나온 팀이 승자팀이야 네 4, 3, 4위 이렇게 위. 위. 위 위, 위, 위 위가 아래가 적게 나온 승자팀 어, 승자팀 어, 진짜요어 어. <laughs> 네. 거기부터 먼저 갈래, 승자팀 1, 2등 얘네 둘 중에 아세 명이잖아, 저기끼리얘 어. 이거 했어 나위 그럼아그 하비 팀관련이위이바이인12 12, 우리 너무 어, 많이또 그렇게 하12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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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아, 바... 대대 12 1이12 12 12 1이12 12 12 12 12 12 12 12 1이12 12 12 12이2 챙겨 셔 묵다. 야슈. 완전 하기 팀. 가위바이보 야, 거기 있다. 가위바이보가위바위보가데바위이가이 네. 뭐? 오케이. 나집번는 잡히는 게없으니까 <laughs> 잡히는 것도 있어요? 다 아, 아, 뭐. 뭐. 무조건 일본이 진짜 좋아. 많은 한 사람이 오죠. 헷갈리니까. 해요? 응. 이건가? 해. 는데 요. <laughs> 이말 네 뭐야? 1 2 3 4 야, 하이, 5 6. 오케이. 이 오다. 이2 3 4 5. 자, 6, 3등. 아, 구나 이게 문이 어려워요. 7. 5, 7. 오, 예. 다 여기. 등 4등. 강습시. 에강 9등 누구야 일분어많이 가져왔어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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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v 이 r 리 v e 리이 good. We don't know. We are. We are. We are. We are. We a r 이 We are. We are. w 이 are. w 요 are. We are. We are. We are. We a r 등 We are. We are. We are. We are. We are. We 뭐? 멘뜨기냐 뭐 자기가. 모르겠는데? 어1등에 어쩔 수 없어. 등이 한번 돌리면 되지. 돌리면 되지. <laughs> 아니 아니 일단 남겨부터 해야 지금 어쩔 수 없지. 순서가. 7 남겨다까지 야그 일단 해해 그래. 어 그러다가 떨어면 날아가는 거야 조심해 나. 나다 나나 아, 이제 꼴등 꼴등. 이고 어, 으아, 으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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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으 열, 열아한번 더. 와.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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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7. 에, 제... 말 어디 있어? 어, 또, 이거? 거이 2등 혜택 없어요? 없어. <laughs> <laughs> 승자 독식이야, 승자 독식. 그래. 7. 7. 저7저 이거 이거? 네. 어... 1 2 3 4 오, 5. 더7아 근데 4등 누구야, 4등? 여기 걸리면 끄신 거예요, 그등 <laughs> <laughs> 아, 7. 1 2 3 4 5 6 7. 7. 7. 7. 7. 7. 7. 오등 오등. 이 뭐야? 이런 것해당되는 거야? 에이티 뭐? 오등 5, 2, 3, 4, 5 6, 7, 8, 자기야, 자기. 너 오등이지? 네. 나 6등이에요. 아니이에요 6이야? 네. 내가 7이야. 내가 7이야. 그럼 8이겠네 어� 어쩔 수없어 어쩔 수 없어. 이 다음에 해야 돼. 그래, 그냥 해. 11명이야? 아, 11명인가. 하 저저평범하아 10등이고 우리... 내가, 내가 그래, 우리 약발 다5아 그래요? 어, 11등 1등1등어해나 우리 약발이 끝나 아나중인 내가 어디 나중거기 우리 다어씨 우리 이미 한번 해가지고 리서또가고가실거 같아 10 아. 10 1 2 3 4 5 6 7 8. 야, 남규. 아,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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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7, 7. 7. 남규 다음이 나예요? 네. 비 3, 4, 5, 6, 7. 1 1, 2, 3, 4, 5, 6, 7, 8, 10, 11, 12, 3 4 5 6 7 8 9 1 0 7 1 2 3 4 5 6 7 5다이다다이다다이다 X, 두 배. 20, 20. 일, 10? 1, h i p Ship, s 10 p s 1 i p Ship, Ship, s h 이 p Ship, s h i 곱이 h i p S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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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h i 1234567 아, 진짜 7 1 2어4 5 6 7 8 8 8 6 7 7 7 7 1 2 3 6 7 8 9 9 1 2누구7구9누1 2 3 4 5 6 7 8 9 9 1 2 3 4 5 6 7누구1누구4 5 6 7 8 자리 9 뭘막설여1등으 막까지 가자. 자나 달려라. 옥싸과. <laughs> 대박이다5 5. <laughs> 아, 왜 저조 다아짜리면 진짜 모른다니까1 2 3 4 <laughs> 5. 아, 저조한데? 오늘 감적이 야. 7 7. 1 2 3 4 5 6 7. 그래. 아니 근데 여기 좀. 네 아깝다. 11저 11. 평범하네요 1, 2, 3, 4, 5, 6, 이거다. 7, 8, 9, 10, 11 오오! 오오! 1, 2, 3, 4, 운동만? 5, 6, 7, 8, 9, 10, 11아 아, 그럼 2 막판이 없죠 이게, 뭐... 아 아, 이게 진짜 모르는 거니까 성공하게등이야오 1, 2, 3, 4, 5, 6, 7, 8, 9, 10, 11좀 많이 왔다 그래도 아. 그 다음 누구지? 자긴 있어? 오1 2 3 4 5나 근데 데 불안하다 리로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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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밟고 8 8 이제 1 2 3 4 5 6 7 8아다다1 어, 2 3 4 5 6 오, 7 8 9 1아점프오 아아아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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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아 어딨지? 7. 아. 예, 예, 1 2 3 4 5 6 7. 와, 잘한다, 다. 아, 어? 아, 잘한다. <laughs> 1, 1, 1 2자리요 와, 겠다 <laughs> 아, 역시 부동이야. 내가 1, 야, 야. 1, 1, 1, 아, 나 자리 바꾼단 못 하는데. 이래한번더 했어요. <laughs> 여기 또 있는데 근데 다오겠요 이거 뭐예요? 동거 동락 한 이거. 사람을 땡겨서 같이 자리 할수 있는 거예요. 아 동거 동락이 하나 같이 죽자 아니에요? 몇 시? 칠인 같이 죽자 아니면 살려주는 거. 오륙칠. 아유 <laughs> 저 뒤에 네 명. <4명, 웃음> <저 뒤에 4명, 웃음> 있습니다. 1 2 3 4 5 6 7 8 9 1 0 11. 어. 어. 아니 야 아니 아니. 여기 뭐예어 저기 한번 더 불려서 어. 짝수가 나오면 앞으로. 훨씬 알아듣기. 아. 그래. 아. 좋은 <laughs> 거야. 짝수 나오면 되는 거야. 짝수 나오면 앞으로야. 아, 짝수 두번 어, 앞으로. 잡혔어. 두 번만. 한번 더. 아니야. 여기서 짝 아, 자. 여기 짝수 있는 거 때문에. 자들. 아저 어, 뒤에, 뒤에서 선이야7 3점. 어? 1 2 3 4 5 6 7. 아, 명인데. 어 하냐? 이거 누굴 거죠? 아, 나내 전군하고 이 아, 그래. 우리 중독고전군이 그래. 와야지. 나 <laughs> 작게. <laughs> 네. <내가 들어갈게. 웃음> 어, 뒤에 있 이유가 없나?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laughs> <여기 중에 웃음> <폭탄을 웃음> 먼저, 아, 먼저 가. 는게 좋은 게아닌데지 그러니까, <laughs> 자 그다음 누구야? 자리바안걸려 어, 잘. <1등이> 잘. 어팔팔팔팔팔팔팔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아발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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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예. 어, 뭐, 아, 아, 방금 발발발 <laughs> 네, 새로운 마음 더블, 더블, 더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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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어, 더블, 더블, 더 더블, 이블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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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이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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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6! 어, 더이에요더이려요12 어, 세다. 1, 2, 3, 4, <laughs> 5, 6, 7, 8, 9, 10, 11, 12. 어, 다 됐다. 아, 시겠어. 1런1 2, 3, 4, 5, 6, 7, 와. 8, 9, 10. 오케이. 여 야. <laughs> 야, 메카가는거 봐. 메카는 거. 짝수. 홀 짝, 짝수. 메카는 번에 2위. 이오네 어, 많이 할수록 좋은데. 이 아, 1등하고 있었는데. 어디 갔어? 저자고 네가? 어, 1 2 3 4 헐. 5 6 7 8 9. <웃음> <웃음> 야, 어. 야, 야. 야. 아니, 꼴등으로. <laughs> <와. 웃음> 아, 여기가 꼴등이야, 이제다 1등 했던 사람들이야. 11,

뭐 나와야 돼 <laughs> 나도 뭐할게 없네 아아 <laughs> 아, 뭐야 이렇게, 아 뒤로 <laughs> 가지는 <들어가진 웃음> <않구나. 웃음> 아, <laughs> 어, <laughs> 안 그래 포기해서 어 있지 터 이건가? 오육칠팔아 언제가 우리 일등 안 좋아지면 일등으로 달리면 안 돼. 오. 오. 이거 한 바퀴 돌면 예, 예, 끝나는 거야? 아, 끝이야. 근데 지금 들어가는 게딱 맞아요. 자리 바꾼 쪽이 없잖아. 여기밖에 없다. 부 들어가. 동고동락 있어요. 동고동락. 수원 네? 강제 소환. 야, 우린 갈 길이 멀다. 사, 사. <laughs> 아, 상당히 멀다. 빨리 갈수 없다. 7. 아, 빨리 갈거 자리 바꾼 갔다 믿지? 네. 그 자리 어, 자리 바꿔. 좋아, 좋아, 좋아. 뭔가로 바꿔야 돼. 좋아, 아아아 언제 하냐고요. 아, 어. 아, 아 떨다떨다 동거 동거 여기 여기 아 이거 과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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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과장님 가요 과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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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우 씨 경우 씨 과장님 과장님 가요 아 이거야 이거 아 막내도 살려줘요 아 진짜 이거 데리고 갈수 있어요 나 마음에 안 들었어 나 이거 <laughs> 아, 나무조건 조금만 더적어하야 되는 거야? 저아수8 8 8 5디5 안전한 것 같다? <laughs> 이거 <이건> 뭐? <laughs> 1 2 3, 3, 3 4, 4 5 6 7 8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1 2 3 <laughs> 오 이게 안 걸릴 법이 없어. 뭐, 걸려 가지고 나도 마찬가지고. 아. 어, 디 있지? 한번 아, 여기 다 아, 여 오, 어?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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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거 내칸 뒤로 아니면 저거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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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거야, 꼬리. 와우. 나 다들 겁나 보는 거. 다 진짜 는 거. 아 진짜 좋아한다. 간만에다 거. 남규. 어, 어, 뭐야? 나만 더블. 더 뭐다아 맞아 보아 이게 뭐야? <laughs> 등이었는데 어? 나지때 하고 싶지 않 그래? 갑자기. 나 아, 이등 하셔야 아우 아, 진짜 하고 싶지 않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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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난 것 같아 요8 높네. 구아니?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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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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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 아, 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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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데아 이거 여기 있다가 딱될거 같아. <laughs> 진짜. 아, 진짜. 아오 어디야? 아... 1 2 3 4어 오, 어머리 어머. 자골또 올고 벌써 벌써 빠잉. 헐수. 집에 빠잉. 어 빠잉. 아 파파. 오오다다이다야나 이제 유도가 끝났어. 잠깐만 너냐? 아닌데. 이 나와라 이. 3 5 6 3 3 3. 아 근데 무인 필요 없고 무조건 이거 걸려야 돼. 5 6 7 8. 3 6 8. 5 나와라. 3568! 3568! 이거 더 높은 수! 3568! 아, 다행이다, 여기 안 가게. 다이다다이다다행다 오, 그래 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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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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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장인데. 아우 야시 아. 오. 오, 오 좋다. 아 고. 1 2 3 4 5 6 7 8 9. 아우. 이번에 면 이번 판에. 아, 이번 에 끝는다. 아, 아, 아 내가 먹으면 완전 얼굴 살아 있네. 6. 6? 6? 오, 오. 한번더 건다. 더블이다 더블 더블. 어우. 1 2 3 4 5 6. 한번더 오우. 한번더한번 아아 더. 자, 이제 번 여기 나오면 안 좋죠. 한번더 어? 다거 아니, 또, 이루대. 대개. 개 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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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대개. 개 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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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개대저 대개. 대개. 저개다개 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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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개대 여기 아니, 아니. 아니는 하다. 행이네나그다저나이나저나그나나그나나 그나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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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저나 그나저나, 그나 그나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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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잠깐만

<목소리> 아 진짜 노전진 노전진 아, 아 이게 아, 수가 없네 진짜 9 9 9어 끝나는 거아야3 4 어? 5 6 7 8 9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웃음> 아, 아, <웃음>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아 여기 여기 <laughs> <laughs> 이 <이거야>, 이거 이거 야 이거야 야 이거 너무 한다 <laughs> 이게 와야 돼. <laughs> 내가 하는 이거다. 감사합니나 재밌는 거야, 이게. <laughs> 이러다 남규 씨 갈등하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없지? 자! 사, 더블. 하나, 둘, 셋, 넷. 한번 더. 오, 다 피했다. 다섯 오, 여기. 다 피한 줄 알았는데. 나도. 얘들아, 즐거웠다. <laughs> 얘들아, 즐거웠어. <laughs> <안 되네>. <웃음> <웃음> 네, <웃음> 이렇게 가시면 네, 돼요. 이렇게. 나전수. 즐겁게 가시면 돼요. 나전수. 즐겁게 뒤로! 아, 짜증나. 뭐야? 증 9, 어디 있어? 아, 짜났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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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아, 이증나 아, 짜증 아, 짜나 아, 짜증